다음 카카오 이석우 공동대표를 소개하는 순서를 갖겠습니다. 그리고 이석우 공동대표의 네, 그럼 다음 카카오 이석우 공동 오늘 지금 센터 개소식은 사실 아침에 공식 행사를 했지만 한 번 더 지금 기자님들 모시고.
갱단 문화가 있지 않습니까? 그 갱단 문화가 굉장히 저는 좋다고. 그래서 첫 번째가 커넥트를 어떻게 할 거냐? 기존 도민과
다음 카카오가 앞으로 10년을 활짝 여는 제주를 기반으로 한 사업 전개에 대한 계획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합병 전 다음 커뮤니케이션이 제주에 첫 발을 디딘 지 벌써 12년이 됐습니다. 누구나 모험이라고 생각했지만 저희는 흔들리지 않고 제주에 차근차근 뿌리를 내려왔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와 같은 수도권 집중 문화에서 제주를 근거로 웹 서비스를 기획하고 운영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제주에서 다음 서비스 500명, 또 다음 카카오 본사 직원 500명 등 1000명에 가까운 고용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다음 카카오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앞으로 제주를 기반으로 한 다양한 사업을 전개해서 우리 스스로 더 성장하고 제주 지역 경제에 더 기여하려고 합니다. 이런 것을 펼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크게 세 가지 점에서 그런 기반이 마련됐다고 생각하는데요. 첫째, 모바일 시대를 맞이해서 제주에 기반을 두고 전국적으로 사업을 전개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제주와 서울, 나아가 전국을 모바일 서비스로, 모바일 기술로 연결시킬 수 있게 되었으며 생산자와 소비자의 거리가 모바일 기술로 인해 매우 가까워지고 있는 일들이 현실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모바일 플랫폼으로의 확대가 이런 일을 가능케 하고 있죠. 그래서 일예로 제주 특산물의 새로운 유통체계 또는 문화 창작자들의 창작품들이 세계인들을 상대로 유통될 수 있도록 중개 플랫폼 등이 구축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둘째, 지난 10년간 제주를 잘 이해하고 사랑하고 정착한 직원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이들은 누구보다도 제주에 기반을 둔 사업을 전개할 수 있는 우수한 인적 인프라라고 생각합니다. 셋째, 제주 사옥입니다. 우리는 GMC와 스페이스.1, .2 등 3만 8천여 평의 부지에 제주 사업을 전개할 수 있는 물적 기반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제주에서 사업을 시작한 어떤 기업보다도 제주에서 성공할 수 있는 유리한 조건을 갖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계획을 세워서 사업을 본격화할 예정이며 이 사업을 전담할 조직을 설립하려고 합니다. 아직 구체적인 계획을 발표한 단계는 아니지만 일예로 카카오 프렌즈 테마 뮤지엄도 설립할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주에서 또 하나의 관광 명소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제주에서 성공하면 그 모델을 국내 다른 지역, 나아가 동아시아로도 확장시켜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될 경우 지금보다 훨씬 많은 일자리 창출과 산업 연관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기대합니다. 김범수 의장이 원희룡 제주지사를 만나 제주 기반 사업에 대한 의지를 밝혔고 원지사도 또한 적극 환영한다는 의사를 표시하셨습니다. 앞으로 다음 카카오가 펼쳐나갈 제주도 기반 사업에 많은 격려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